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진천군 백곡면에 위치한 아주 자연 입지 환경 너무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 전경 모습 보여드릴게요. 주택의 모습이고요. 숲으로 이루어진 아주 청정지역입니다. 오늘 좀 날씨가 흐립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사면을 둘러보아도 오로지 산만 존재하고 주변에 한 20여 가구 모여 사시는 아주 쾌적하고 환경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저희 주택은 총 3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 지분이 약 70평 정도 빠져 있고요. 제가 저희 주택 입구 쪽으로 가면서 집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이 저희 주택으로 들어오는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이웃집과 경계하고 있고요. 약간의 경사면에 위치하고 있지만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 않고요. 아주 공기 좋고 새소리만 들리는 멋진 곳입니다. 이쪽도 저희 주택으로 들어오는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 주택은 2차선 도로까지 약 800m가량 떨어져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는 진천으로 나가시는 버스 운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북진천 IC까지는 약 15km 떨어져 있고요. 진천 시내는 약 10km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길이고요. 옆으로 맑은 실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폭은 5m 이상으로 아주 큰 차량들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이웃집 주택이고요. 쌍둥이처럼 지어져 있죠? 저희 주택은 이 집 옆에 안쪽 주택이 되겠습니다. 도로를 따라서 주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에 접근했습니다. 대지는 498제곱미터, 약 151평에 해당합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지금 경계를 따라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 경계석 안쪽이 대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에는 커다란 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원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은 약 1130제곱미터, 약 342평이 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부분이 저희 주택의 밭이 되겠습니다. 저기에 하우스도 설치되어 있고요. 농사에 필요한 자재를 보관할 수 있는 컨테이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주택의 밭이 되겠습니다. 농사 지으시고 여러 지인께 나눠주셔서 될 만큼의 아주 넉넉한 공간입니다. 또 경계 부분에는 각종 과실수로 아주 멋지게 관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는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석축으로 이렇게 경계를 두셨고요. 살구나무, 앵두나무 등 각종 과실수가 심겨져 있습니다. 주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깊게 넣으시면 3대에서 4대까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2015년도에 지으셨습니다. 주인분께서 직접 지으신 아주 멋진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에 파벽으로 마감을 하셨고요. 위에는 스페니시 기와 그리고 태양광 3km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수도는 안 들어와 있고요. 청정한 지역으로 아주 깨끗한 물이 나오는 지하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기, 심야, 지열보일러 또 태양광까지 돼 있어서 전기 요금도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이고요. 이렇게 야외 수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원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집 앞으로 동남향으로 이렇게 정원이 아주 멋지게 잘 가꿔져 있습니다. 정원의 모습이고요. 잔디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각종 과실수로 쓸모있게 조경을 예쁘게 해놓으셨습니다. 이쪽으로 포도도 보이네요. 대추도 보이고요. 정원에서 바라보는 저희 주택이 되겠습니다. 진짜 세월이 묻어나지 않는 아주 관리 잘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경계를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시면은 농사에 필요한 자재들을 놓을 창고로 쓰실 수 있는 컨테이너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까 보여줬던 텃밭 부분인데요. 이쪽 하우스에는 모종도 심으시고 또 안쪽으로 닭장도 두셨습니다. 보이시나요? 닭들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경계는 저 산으로 보시면은 망이 쳐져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저 망을 경계로 저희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 주택의 뒷마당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옹벽으로 보강토 블록으로 단을 만드셨고요. 이쪽으로는 장독대와 아궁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요리를 하셔도 됩니다. 이쪽으로 문이 하나 나 있습니다. 이거는 다용도실로 확장을 하셨습니다. 건물은 총 98.91제곱미터, 약 30평가량 되지만 보시다시피 확장을 해놓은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지열 전기 보일러이고요. 태양광이 있어서 난방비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이렇게 또 뚫려 있습니다.
뒤쪽 공간이고요. 뒤에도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깔끔하게 시멘트로 잡풀도 나지 않게 아주 관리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 그늘을 줄 수 있는 이런 그늘막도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우리 멍멍이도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주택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이쪽으로 주차장 공간이 되겠고요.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주택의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이 전기세 감면이 돼서 전기세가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전기를 아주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이 저희 현관이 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저희 메인 현관이 되겠고요. 좌측에는 부분이 또 쓰기 편하게 확장해 놓으신 발코니 부분이 되겠습니다. 발코니 부분 먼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발코니 한번 보시죠. 우와, 상당히 넓습니다. 이런 발코니는 평수로 5평 이상 나오는 아주 멋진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의 샤시를 보시면 이중 샤시로 하셔서 난방에도 아주 신경을 쓰셨습니다. 이런 화초도 키우시고요. 정면으로 아주 청정한 산들이 바라보입니다. 주택 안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로 활용하셔서 세탁기도 두셨고요. 이쪽 역시 이렇게 이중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이 부분이 다용도실인데 굉장히 크죠? 이제 발코니를 보여드렸고요. 발코니는 거실 쪽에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빗물받이 어닝도 준비되어 있고요. 튼튼한 방화문을 통해서 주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키 큰 수납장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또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저희 주택은 총 방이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진 주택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커다란 냉장고가 들어가고 기역자 선반으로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인덕션까지 아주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자들의 로망이죠? 이런 깨끗한 주방과 넓은 공간이 살림하시기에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주방에는 이렇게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 볼 넓은 수전과 하부장, 전자레인지 다이, 밥솥 다이, 상부장까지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원목으로 건축주분께서 아주 깨끗하게 마감을 잘 해주셨습니다. 거실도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파를 두셨고요. 멋스러운 가구와 함께 있습니다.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다용도실이 이렇게 거실에서 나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침대를 놓으시고 커다란 장을 놓으셨는데도 방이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또 이 집의 가장 장점은 건축주께서 직접 지으셔서 난방이 굉장히 잘 됩니다. 별도의 난방이 필요 없이 아주 튼튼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부분도 근사하고 멋지게 커다랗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 환기창 있고요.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이쪽은 세면대인데요. 건식으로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주택에 붙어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옆으로 문이 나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튼튼하게 또 시건장치를 해두셔서 보안에도 아주 유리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아까 외부와 통하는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냉장고 놓고 싱크대가 있어서 보조 주방으로 쓰고 계시고요. 보일러실도 겸용합니다. 외부 뒷마당으로 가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마저 방 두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장롱과 침대를 두고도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넓은 창이 있습니다. 방 상태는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입니다. 자제분 방으로 쓰고 계시는데요. 남쪽으로 창이 뚫려 있어서 아주 시원한 개방감이 있습니다. 책상과 침대를 두셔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마지막은 저희 주택의 공용욕실입니다. 이렇게 원목 나무로 마감을 잘 하셨습니다. 고급 자재로만 정성껏 지으셨습니다. 욕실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욕조를 두셔도 될 만큼의 아주 넓은 공간이고요. 이렇게 상부장 달려있고 환기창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오늘 주택 한번 마무리해 드릴게요. 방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묶여있는 주인께서 직접 지으신 아주 멋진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진천 시내까지 10분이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니까 전원생활 하시면서 외롭지 않으시고 또 이쪽에서 안성까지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바깥으로는 실개천이 흐르는 이런 청정지역의 멋진 환경의 집은 구하기 어렵습니다. 오늘의 토지와 주택, 텃밭도 키우고 아주 멋진 정원도 있고 산세 좋고 공기까지 좋은 일석삼조의 주택입니다. 이런 주택이 진천군에 나와 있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충청북도 진천군 백곡면의 탁 트인 뷰의 실개천이 흐르고 관리가 잘된 농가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560평이고 건축 면적은 약 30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단층 구조이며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으며 주차는 4대 가능합니다. 남동향이고 2016년에 건축되었으며 지열보일러 사용합니다. 진천 시내까지는 자차 15분 거리이고 백곡면 소재지는 자차 10분 거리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